나이스, 나이스. 아, 좋았어, 좋았어. 자, 지금 좋았어, 좋았어. 아, 희찬이 좋았어.
대박, 대박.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잘해. 너무 멋있어요. 와. 생각보다 잘한다.
아, 좋았어.
야.
아, 좋았어, 좋았어. 희찬아 먹어, 희찬아. 자, 경환이 재밌었어.
아니요. 잘 떨어지세요.
아, 이게 좋았어.
아니, 희찬이가 우리한테 만들어주려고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두 개, 형, 두 개야. 진짜 인정. 아,
자, 지금 너무 좋았고.
하야.
전반에 지금 희찬이가 볼 배급이나 모든 것들 뭐 봤겠지만 기량이 월등하니까. 근데 희찬이한테도 나 얘기하고 싶은 게 다 좋은데 국대 패스 넣지 마요.
아, 네.
거의 지금
얘네들은 지금 과대평가를 하면 안 돼.
잡을 수 있는 수비도 없어.
너무 찔러줘. 깊숙이 찔러주니까 얘가.
제가 주문도 또 공수를 또 너무 주문한 것 같아요.
그래, 그래서 사실 생각을 해야 될 게 저기가 찬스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점수 차를 좀 벌여놔야 돼.
찬스권이 있어서 5점 두 골
지금 1점은 너무 불안하고.
그러니까 한 2점, 3점은 좀 늘려놔야 돼.
두 골 먹은 게 좀 아쉬운데 여러분들 제발 저 혼자 골대 있는 경우가 많아요.
네.
지금 다시 와서
오케이.
그러니까 저기 지금 강훈이하고 사실은 세찬이가 지금 거의 이 약물고 지금 풀로 하거든요.
수비를 좀 해주셔야지. 아니, 풀로 때리더라고.
아, 왜냐면
세찬이가 중거리 슛을. 그지?
이를 깡물더라고. 에어리언처럼 나오더라고.
예전에 안 그랬는데 강훈이도 좀 얼굴이 뻔해졌어. 풀로
풀로 때리더라고. 슈팅을. 오케이, 그렇게 해봐.
오늘
네가
그럼 대충 때립니까?
아니,
이 시합에서?
풀로 완전 맞으면 여기 날아가라고.
석삼 씨. 석삼 씨.
그래, 그렇게 해봐.
석삼 씨.
예.
석삼 씨가 제일 잘한 게, 아, 지금 이 자리 딱 지켜준 게 너무 좋았어요.
예.
세이브도 몇 개 있었어요.
아, 진짜 나는 그것만으로도 칭찬해주고 싶어.
지금 분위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그래도 그냥 니네 둘이 풀면 풀려. 풀리잖아.
그래도 솔직히 그 황희찬 선수가 그래도 슛을 많이 안 때리네, 그래도.
그래도 양심이 있네.
승찬님이 계속 그림을 만들어주려고.
그러니까.
다행히도 경환 형이랑 하영이 못 따라줘가지고.
경환이랑 하하가 공을 아예 받지를 못하잖아. 그리고 킥을 웬만하면은 진짜 뒷공간이 많이 비어있을 때 아니면 웬만하면 자제.
아, 오케이.
제일 중요한 거. 왜냐면 황희찬이 계속 볼을 자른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그 내가 아까 계속 얘기했잖아. 무조건 패스를 결을 넓게 주던지 짧게 주면 안 돼.
빨리 짧게 주게 좀 세게 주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세게 주던지 아니면 각을 넓혀줘야 돼.
맞아.
좁게 주면
가는 쪽 라인에 줘야지. 강쪽 라인 안 와버리면은 들어가서 받아야 더 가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지.
알았지? 썰어가.
형님, 생각해보니까 쭉 쉬겠습니다.
아니야.
되게 힘들 것 같아요.
나와서 그냥 죽어라고 수비를 뛰어야 돼, 이제. 지금 형이가 지금 체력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후반에 바로 너 일단 들어가고.
다 몰골 보니까 제가.
아니야. 그리고 조금 쉬다가 이제 형이 교체 들어가.
그럼.
넌 들어가서 그림자, 알았지?
섀도우.
황희찬의 뚱뚱한 그림자가 돼야 돼.
근데 너무 전력으로 뛰니까 뭐 어떻게 먹어. 근데
황희찬 대박이다.
저희 오늘만큼은 존경하지 맙시다. 저희 오늘만큼은 존경하지 맙시다. 오늘만큼은.
아, 오타니야?
오타니.
오타니 이거.
오타니야?
憧れるのやめましょう。
이멘트 좋았어.
아, 그렇죠. 오늘만큼은 존경하지 말고.
그렇지.
믿어봅시다.
그렇지. 강훈아, 이기자. 아, 왜냐면 쟤 희찬이가 혼자 하는 게 한계가 있다.
자, 화이팅!
지금 너무 좋아. 아, 얘가 저 재능이 있네. 골키퍼의 재능이 있어.
밑으로 화이팅, 화이팅,
시작. 고! 고!
자, 일단 저기 뭐 아까 얘기한 대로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아니, 감독님 오늘 그래도 기분 좋으신가 봐요.
오늘은 좋지.
여기.
아니, 솔직히 오늘도 화내고 그러면 그건 도라이 아니에요.
이기고 있으니까.
하나, 둘, 셋.